자, 육백팔십구 번 함수 에프엑스가 x는 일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상수 A지. 자, 연속일 정의가 뭐야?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다 이겁니다. 됐죠? 자, 함수값은 x는 일에서니까 함수값은 여기 있네. 그래서 에프 일은 일단 a야. 함수값은 찾았고 극한값 찾자. 자, 극한값은 뭐야? 여기서 나오겠지? 일이 아닐 때. 그지? 그럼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sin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면 돼. 얘가 a면 돼. 그럼 여기가 sin이 나왔잖아. 그럼 뭐야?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해야지. 자, 그러면 얘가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sin 삼 티 이렇게 되네. 그지? 음, 그럼 여기 밑에 삼이 필요하니까 여기다 삼, 여기다 삼, 일이니까 여기 삼이구만. 그래서 a가 삼이야. 됐지? 어. 허무할 정도로 쉽게 나오지 답이.